밖에서 소리 완전 들리네.
응?
완전 크게 들려, 밖에서. 아, 따가워.
응? 어, 무광, 차. 멋있다, 여기. 여기에 이번 나와갖고, 여기.
이게 수정용으로 해놓은 거네.
응, 여기 요렇게 괜찮아, 엄마. 앞으로 나왔잖아, 이게. 그제, 여기, 여기도 그렇고. 이게 이렇게 나왔다고 하더라고.
칠, 팔.
어. 좋다, 이것도 괜찮아, 엄마. 차라리 작은 게 좀 나은데?
엄마 에스유브이 좋아하잖아.
그래, 이, 이 차 좋지, 이 차.
안 어울리.
어.
아니, 이제 내가 괜찮아, 느낌?
차, 차, 응, 차 예쁘다. 한번 타봐봐.
야, 살살이다. 살살.
그치?
그냥, 그냥 내가 옛날에 승합차 타는 기분이야.
아니, 벌 차가 그거는 언제까지 구식인데, 그거하고 완전히 지금. 음.
잠깐, 이건 풀옵션이네.
어?
이게 풀옵션이네. 저건 중간 옵션이고.
어, 같은 거네, 다. 사이즈는 같네. 여기는. 반질반질해. 응. 괜찮다, 또, 차도. 저번 큰 거보다 좀 낫지 않아?
렉스턴, 그건 나 그거라고.
응?
렉스턴이라고.
아이, 차이가 나지. 무슨, 뭘 렉스턴이 지금, 렉스턴,
지브이 백.
지금, 지브이 칠십이고, 이거는 한 치수 높은 거 크잖아. 차이 나잖아, 크기가 벌써.
그러네.
응.
좀 넘네.
그지? 또, 느낌이.
아니.
응?
그냥 가자.
엄청 큰데?
저보다 또 크지, 당연히 차가. 차체가 좀 큰데 뭐. 작은 게 좋다. 너무 커도 부담이야, 주차할 때도, 그지? 이거 훨씬 나은데? 저 뒤에도 엉덩이 쪽에 굉장히 예뻐.
엉덩이 이쁘긴 하다.
그지?
이거 만지면 다른 것도 이리겠다.
이게, 이게 훨씬 예쁘지.
부드러워.
그래, 엉덩이가. 요즘 차가 잘 나온다니까, 모양새가.
그치?
아, 저쪽에 거 한번 보고.
의자도 옵션이에요.
아니, 그건 그런데 여기 장착.
그러니까 의자 옵션이야?
아니야.
어떤 거, 가죽하고 다 옵션이야.
그러니까 옵션이지.
그럼.
의자가 안 들 수가 있다니까.
음. 이거는 엉덩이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조금 올라왔으면 좋은데 너무 처지게 만들어놨어. 이게 좀, 이게 좀 처졌어. 저것도 좀 처지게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이게 약간 처져 보이거든. 아니, 나 한번 이거 타보고. 야, 이 around view 봐봐. Around view 봐. 위에서 하늘에서 보는 것 마냥. 이거는 좀 더 달라.
카메라가 어디에서 달렸지?
응? 안에서.
이거 어떡해?
저게 around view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 around view요?
음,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저렇게 길 안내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이번 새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어, 네, 그렇죠. 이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지금 또 적용되어 있어서 이제 확실히 특히나 갈림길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명확하게 또 안내 받으실 수 있다 보니까 이제 많이들 선호하시는 옵션 사양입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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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이번 나오기 전에 G 팔십 제가 그거 몰고 다니거든요. 어, 그, 예, 전 모델.
아, 네, 전에 모델. <laughs> 네네.
그것도 좋아요. 이게. 이렇게 기아 있는 거 있잖아요.
네네.
근데 모양이 난 그게 더 이쁜 것 같아.
예, 예. 예, 저도 차, 차 문제 없고 아주 좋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현재 우-, 이제 운영 중인데 아주
예,
음.
좋아요, 차.
나는 이거, 이거 앞에 그릴이 너무 이렇게 돼가지고 그게 먼저 깬,
근, 예. 그리고 요, 요거 지금 저는 다이얼 기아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
어, 어, 이, 이걸로
아,
예, 예, 예. 어, 그, 저는 그게 좋아요.
썼는데,
딱 이렇게 손에 딱 잡고 있는 게 훨씬 그게 좋더라고.
어, 이거는 이걸 들여다봐야 돼, 이거.
이제 다이얼 타입도 이제 사용해 보시면은 생각보다
그러게, 아, 안 해봐서 그렇지, 이제.
그렇죠.
네, 훨씬 더 편하게 이제 이용하실 수 있을
<laughs> 사용 안 해.
그러면은 이건 이제 이게
거예요. 네. 네, P 버튼이고 이거는 그냥
음,
이게 사이, 사이드 브레이크야 이게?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 왼쪽에 보시면 있습니다.
음.
없어.
왼쪽에 이제 전동식으로 지금 요즘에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제 하단에 보시면
음. 어디?
예.
커가지고.
네, 그쵸.
예, 모니터도 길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나 이게 차가 너무 큰 것 같아.
이거요? 이거 크지 않아요.
먼저 차보다 크잖아, 이 폭이.
폭이 이제 좀
먼저 차보다 그렇게 차이 많이 안 날 겁니다. 아마. 이게 좀 차가 낮, 낮아요.
응.
낮고 차가 가볍고.
포워드 흰색 색깔 글씨로
어. 어, 어, 어,
예.
보여지는데 이제 실제 활성화가 되면 초록색 이제 글씨가 보일 거예요.
어.
예.
음.
그래서 그때는 브레이크 한, 네, 처음에 한 번만 이렇게
어, 어, 어,
그렇게 처음에 한 번만 눌러야 돼요.
눌러주시면 돼요. 네.
어.
사용할 때.
그러면 이건 뭐야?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중 주차하실 때 이제 엠단 주차로 변경하시는 부분이에요.
음,
음.
음,
그래.
이중주차 할 때는 이걸 눌러라?
네, 그렇습니다.
예. 다, 다 정보가 다
지금 십구 킬로미터 탄 거예요, 이게? 그럼?
네. <laughs>
연비가 일 점 육 킬로미터?
회사니까, 어. 시내 중에 없, 어, 이 점 영 나오고 뭐 그래요.
근데 연비는 이게 안 좋은 것 같아.
승용차다 보니까, 휘발유다 보니까 연비는, 음, 저는 한 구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좀 떨어지죠?
구 킬로미터 정도.
어, 지금 타시고 구 킬로미터.
예, 예, 예.
그러면 이건 좀 더 떨어지겠다.
아무래도 좀 더 떨어질 수도 있겠죠.
예?
차는 좋더라고. 잘 나왔어. 음. <laughs>
아니, 저는 이제 그랜저 타고 있는데 이걸로 이제 바꾸려고.
예. 아, 좋아요. 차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이제,
디자인도 나오고, 아, 여기 앉았을 때 이 모양도 굉장히 예쁘더라고.
음, 음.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 있어가지고, 음.
근데 이, 이 시트가 색깔이 이래서 이게 때가 시, 때가 시가지 않나?
색깔?
시트는 이제 컬러가
요, 요 정도 색상 괜찮아 보이는데요?
네, 그게
더 밝은 것도 있는데.
예, 하,
네.
네.
약간
이제 뭐 사실 이 컬러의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까지 이염의 우려가 있는 컬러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평소에 이제 뭐 이염 우려가 될 청바지나 이런 부분들만 조금 피해 주시면 어, 그래도 오래 타실 때 무리 없이 운영하실 수가 있어요.
음. 음. 썬루프가 없으니까 이게 이제 거울이 있구나, 위에.
아, 이 부분은 이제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옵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화장 거울 적용이 됩니다.
그죠? 음. 그러니까. 썬루프 있으면 여기 화장 거울 없지요?
네, 그렇습니다.
바꾸시지. <laughs> 예?
<laughs> 아니요, 아직 타고 다녀야 됩니다. <laughs> 음, 또 타고 다녀야 됩니다.
얼, 얼마?
아주 차 좋은데. 어, 이 색상도 좋다. 네.
색상도 이제 사실 이 컬러는 대부분 이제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컬러예요.
예. 예. 예, 저,
하바나 브라운이라고 해서 보시면 이제 너무 어둡지도 또 너무 밝지도 않은 음, 확실히 갈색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나죠.
음. 예. 좋죠.
아니, 한번 시승을 한번 해봤어요.
예.
해봤는데,
도로주행 한번 해보셨습니까?
예, 예.
어.
좋더라고요.
<laughs>
예.
음,
처음에 나왔을 때 요 밑에가, 야, 이거 궁금해 했거든. 유튜브 보니까 음, 어떤 모양으로 이렇게 처리가 됐나.
음,
음, 음.
실내에서 어둡게 싹 들어오니까 사진상으로는 <laughs> 살짝 안 보였거든.
음, 아, 그렇죠.
이 여기 여기 조명도 들어오는 거 있던데?
네, 여기 이렇게 밑에 보시면
예, 들어옵니다. 네,
어,
지금 조명이 들어와 있어요.
살짝 밝으니까.
이제 이렇게 보니까 보이시죠?
어, 아, 아,
네, 비춰지니까.
음, 색상도 바꾸고.
네, 그리고 이제
음, 색상도 바꾸고,
음,
도어 이제 트림 부분에도 조명이 어, 이제 컬러 보면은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음,
음, 음, 밝기도 있고,
컬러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실내 보조 조명 한번 들어보시면 네, 여기 지금 이렇게 보시는 부위들
음,
음, 음, 음, 음,
지금 이제 하단 쪽 네, 이제 은은하게 비춰지는 이제 라이트고요. 보시면 사용자 설정 들어가시면 최대 예순네 가지 컬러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컬러들 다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아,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확인만 눌러주시면 바로 이제 보시는
음, 음, 음,
음.
것처럼 변경이 돼요.
음.
그 표시, 네.
근데 이게 기능이 국산차가 많더라고요.
그쵸.
예, 지금 뭐,
아니, 난 지금 벤츠 이오공인가?
예,
네.
E클래스하고 가격이 이게 그게 조금 더 비싸더라고.
음.
그래서 그거 봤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
옵션 면에서는 그 제네시스는 옵션으로 밀어붙이시죠.
예.
<laughs>
아니 하다못해 저 헤드업 디스플레이 저거 있잖아.
음. <laughs> 예.
네.
저것도 없더라고.
<laughs>
칠천만 원인데
그러게 말이에요.
음.
그 그것도 없어.
예.
그래서
차, 이번에 이거 뭐 제네시스 브랜드를 런칭하고 나서 차 잘 만들어냈어요. 디자인도 괜찮고 좋아요.
응,
저 확실히 이제 승차감이라던가 뭐 주행 성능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음.
응.
뭐 고객님 주행하시기에 아마.
아니, 똑같아.
양이 다를까?
다를 건 없지. 안에 내용물도 그렇고. 그자?
아니면 안쪽에 게 그게 아닐까?
한번 먹어봐봐. 하고.
딱이네, 그릇이다.
그러니까. 아, 고기가 약간 다르네.
국은 맛있네.
그게 아빠 것 같아. 고기가 생긴 게 달라.
국 먹어봐. 국 맛있어.
음.
그지? 국 먹어봐, 그치, 아빠? 괜찮지?
음. 야, 그거나 그거나 똑같다 그러면 차라리.
그냥 고기에서 차이 나는 것 같은데요?
음. 왜 차이 안 나네. 아니, 안에 내용물이 똑같잖아.
응.
양파하고 이거. 그죠?
음, 새우를 시킨 게 나았다. 작은 거.
발가락 안 움직이게 이거 딱 모양이 잡혀서. 어?
그러니까 이렇게 사서 딱 해도 되겠다.
맛있네.
할머니도 돈 없으면 못하겠더라. 야, 내 생일이라고 그거 사줬디야.
응.
월급 타다가.
다 먹었어. 그죠?